연대 측정을 하는 거죠. 여기 흙 가지고 여기 몇 년 됐고 여기 몇 년 됐고 여기 몇 년 됐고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측정을 하시는 거죠. 그래서 5m 정도로 이렇게 꼭 그 통 같은 거 이렇게 촥 해가지고 봤더니 여기엔 무슨 씨가 있고 여기엔 무슨 씨가 있고 여기 무슨 씨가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화분 있죠. 이렇게 꽃가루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하는 거예요. 그 꽃가루들을 보니까 평소에 이제 지금 기후에선 나타날 수 없는 지금 우리 오늘날의 기후보다 더 추웠었던 거죠. 4만 년 전에는 지금보다 요런 그 화분 그가 나타나는 식물 종들이 보니까 지금보다 좀 더 추운데 자라는 그런 식물들이 예전에는 여기 존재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.